지치지 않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해야 하는 것, 하면 안 되는 것. 공격적으로 공부해라. 6시 45분에 기상해서 7시에 셔틀을 탔다. 15분 만에 모든 준비를 끝내라. 그 전날 다 씻고 옷까지 다 입고 가방끈을 붙잡고 자서 그 다음날 일어나자마자 바로 튀어나갔다. 아침에 아무 생각 안 들 때 반사적으로 일어나서 책상에 앉을 때가 가장 안 힘들다. 정말 인상적인 대목이자 모두에게 필요한 방법이다. 정신력이 대단한 사람이 아니라면 SNS는 지우는 것을 추천한다. 나는 카톡을 지웠다. 카톡을 지우고 나니 유튜브 중독이 되었고 그 후엔 네이버 뉴스까지 섭렵했다. 결국 숨김 어플을 이용하여 사용 횟수를 줄일 수 있었다. 삭제가 되는 어플은 과감히 삭제하길 추천한다. 공부하는 데에 있어 체력은 필수 요소이다. 본인이 귀차니즘이 심해 운동을 하지 못한다면 폼롤러, 자세 교정용 방석 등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한다. 건강은 정말 중요하다. 간식을 먹으며 스트레스 푸는 것은 추천한다. 편의점에 갔다 오는 시간 동안 리프레시도 되고 당이 떨어질 일이 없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제대로 휴식을 취하는 것을 추천한다. 시간 낭비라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 하루를 보고 나머지 6일을 열심히 할 수 있다. 혹시 머리가 길다면 자르는 것을 추천해본다. 나는 머리가 긴 편이었는데 자른 이후로 준비 시간이 20분이나 줄었다. 필기도구만큼은 돈을 아끼지 않는 것을 추천한다. 확실히 정리가 잘 되면 보기 좋고 집중이 잘 된다. 공부하며 있는 애인 없애지 말고 없는 애인 만들지 마라 라는 명언이 있다. 연애 또는 헤어짐으로 인한 감정 소모를 최대한 배제해야 한다는 의미일 것이다. 명언은 괜히 명언이 아니다. 이번 편에서는 간단하게 해야 할 것, 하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해 알아보았다. 다음 편에서는 시기별, 과목별 공부법에 대해 보다 자세히 얘기해 보도록 하겠다.